안녕하세요, 임스입니다. 어, 오늘은 더뉴그랜저 휠 스티커 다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지나가다가 이제 펠리세이드에 휠 스티커 붙어 있는 걸 보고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 그랜저 카페에 공구가 올라와 가지고 저도 요번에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뉴 그랜저는 지금 뭐 그냥 자체만으로도 예쁘기는 한데, 음, 홀로그램 스티커로 튜닝을 해주면 조금 더 세련되고 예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휠에 스티커를 붙이기로 했습니다. 요 제품이고요. 이제 저는 촬영 때문에 이제 다이 전문가인 이제 동서가 좀 와서 작업을 해줬는데, 어, 작업할 때부터 바로 꿀팁을 알려주더라고요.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유리세정제를 휠이랑 스티커 양쪽에 다 뿌려놓고 작업을 하면은 스티커 붙이기가 아주 쉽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처럼 휠에 유리, 유리세정제 뿌려주고 휠 스티커 비접착 부분, 접착 부분 전부 다 유리세정제에 뿌려주면서 작업을 하면은 스티커 붙일 때 모양이 쉽게 자리에 잡힌다고 해요. 그래서 세정제 뿌리고 스티커 붙이고 자리를 잡아주고 수건으로 세정제를 닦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휠 스티커 붙이기 전 일반 상태고요. 어, 제 거는 이제 더뉴그랜저 십팔 인치 알로이 휠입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붙였을 때 모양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촬영 중에는 날씨가 흐려서 좀 빛이 덜한데, 어, 해가 맑은 날에는 훨씬 예쁘게 보입니다. 이제 양카스럽지도 않고 너무 튀지도 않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습이고요. 아주 튀지 않으면서도 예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차종이긴 하지만 이미 휠 스티커 튜닝이 되어 있는 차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시작한 거라서, 어, 생각했던 만큼 예쁘게 나와주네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너무 요란하거나 너무 화려해가지고 이제 막 양카 같은 느낌, 어, 전혀 없고 딱 적당히 세련되고 예쁜 느낌이고 요런 느낌을 아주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이게 지금 반대쪽 작업 모습인데 화면상에서 보시면은, 어, 열두 시 방향부터 오른쪽으로 네 개가 스티커가 붙어 있고 왼쪽 부분에는 안 붙어 있는 모습인데, 네, 차이가 확연하게 보이시죠? 어, 너무 튀지 않지만 확실히 예쁜, 네, 모습입니다. 그래서 스티커가 붙은 쪽이 과하지도 않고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죠. 보시면은, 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느껴집니다. 요렇게 이제 간단하게 차량의 외관을 바꿔줄 수 있는 휠 스티커 작업이 마무리되었고요. 어, 아주 쉽고 저렴하게, 어, 차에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어, 더 세련된 느낌으로 튜닝을 할 수가 있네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정말 그 세련되고 예쁘고 과하지 않고, 네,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제가 작업한 휠 스티커는 이제 이스트몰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종류별로 다 있고요. 저는 이제 그랜저 카페에서 공구를 하는 제품이라 여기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이거 사가지고. 그래서 더뉴 그랜저랑 이제 그랜저 아이지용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랜저 카페에서 보고 작업을 한 거니, 그 공구를 한 거니까. 개인적으로는 이제 십구 인치 휠이 제일 예쁜 것 같다고 느끼고 있고요. 제 거는 지금 십팔 인치고 캘리그래피도 있고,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가 제일 예쁘다고 느끼는 별 모양. 그래서 요거는 스티커도 다섯 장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붙이기도 쉽고 모양도 예쁘고 해가지고 십구 인치는 휠 스티커 작업도 편하고 이쁘기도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캘리그래피 전용 휠도 이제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랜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차종들도 홀로그램 스티커가 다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해 보면은 뭐 엑스엠쓰리라든지 당연히 그랜저 있고, 소나타, 뭐 아반떼, 제가 봤던 팰리세이드, 그 다음에 뭐 케이쓰리, 케이파이브, 케이세븐 요런 다양한 차종별 스티커가 다 있고요. 가격도 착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세련되게 외관 튜닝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난이도가 아주 쉬운, 쉬운 편이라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